이곳은 누군가의 몸속, 적혈구라고 불리는 그들은 이 몸에서 일하기 위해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요.
この世界の輝かしい未来のため、皆さんの働きには大いに期待しています。
산소를 운반하면 된다는 비교적 간단한 업무였지만 그들의 현실은 중노동이었습니다.
現場研修の先輩方。
すぐに酸素を持て。行くぞ。急げ、一人二箱。
はい。
この体には人手も時間も足りてない。急げ。
え、働き方改革は？
ここにあるのは果てしない労働だけだ。赤血球になった以上、酸素を運んで運んで運びまくれ。
그렇게 족경 적혈구가 처음 도착한 곳은 위였는데요. 그가 태어난 이 몸은 폭음과 폭식, 불규칙적인 일상에 항상 스트레스가 쌓이는 건강하지 못한 몸이었습니다. 어찌저찌 무사히 몸을 한 바퀴 돌고 온 그는 자신을 도와준 친절한 선배의 권유로 잠시 휴식을 취하게 되는데요.
疲れた。
立て。誰が休んでいいって言った。俺たちに休んでる時間なんてない。
이 새끼 꼰대의 압박으로 그는 하는 수 없이 추가 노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혈관에서 갑자기 하얀 연기가 나오는데요.
なんだあのガスは。
혈관에 들어온 것은 일산화탄소였습니다.
一酸化炭素と結合しちまうと俺たちは酸素を運べなくなる。つまり体が酸欠になっちまうってことだ。
血管内に一酸化炭素が発生。
中枢神経に刺激あり、何らかの毒物が入り込んだ模様。
毒物だと。
혈관에는 일산화탄소와 함께 세균이 침투했지만 그는 백혈구의 도움으로 무사히 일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白血球さん、僕たちの仕事は命を懸けてまでやるものなんでしょうか。
その答えを見つけるために働いているのかもな。
どちらへ？
肺だ。一酸化炭素の原因を確かめる。
그리고 폐에 도착한 그들은 이번 사태의 원인을 확인하게 되죠.
ようやく綺麗になりかけてたってのに。
神経路からはアセチルコリン受容体に作用する毒物ニコチンが検出されたらしい。
この体はなんでそんなものをわざわざ摂取するんですか？
一時的な快感を得られる効果もあるからな。それに加えてニコチンには依存性もある。これから何度も同じことが繰り返される。覚悟しておいた方がいい。
そんな。
赤血球は至急酸素を受け取り全身に配達せよ。
繰り返す。赤血球は至急酸素を受け取り、全身に配達せよ。
10年ぶりに再開された喫煙、それはこの体を待ち受ける危機の始まりに過ぎなかったんだ。
그렇게 매일같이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의 족경 적혈구는 한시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산소를 운반하고 있었는데요.
初出勤から休みなし。一日で体何周させんだよ。
こっちは3回くらい死にかけた。
マジでやってらんねえよ、こんな仕事。
大丈夫か、新米ども。
おいおい、しっかりしろ。
アルコールに慣れてねえんだな。しょうがねえ、ついてこい。わしらにもたまには休息が必要だろ。癒されてすっきりしてくるか。
갑자기 혈관 속에 알코올이 들어오게 됩니다.
こいつはアルコールだ。
アルコール、体内に入ると一時的に血行を良くし、ドーパミンやセロトニンの分泌を促すことで緊張をほぐす効果がある。
그리고 최고 창틀딱 적혈구가 한 발 빼자면서 그들을 간으로 데려오는데요.
赤血球のお兄さんたち、うちで抜いてきな。
ほら行くぞ。
まったく好きだな、じいさんも。
行きます行きます。
その抜くっていうのは。
若い連中連れてきたぞ。初めてだからいい子つけてやってくれよ。
もちろん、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るんで。
若えやつは反応が素直でいいね。
別に反応なんて。
お待たせしました。3名ずつに分かれてのご案内になります。幹細胞さんたち、3番テーブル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赤血球さんたち。今日はすっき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ね。
幹細胞、肝臓の70から80%を構成する細胞。物質の代謝や解毒をこなす。
これはね、 ADH。
ADH？
そう、アルコールを分解する酵素なの。
僕一人じゃ ADH 飲めないんでちゅー。
でちゅー。
しょうがないな。はい、どうぞ。
부럽네 샹. 적혈구들은 간세포 누님들이 갓 짜낸 즙을 마시며 알코올을 해독했고, 각자 파트너가 된 간세포 누님들과 시원하게 한발 쌓여있는 독물질을 빼내며 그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산소를 운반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며칠 뒤.
これは興奮状態が近いな。
まさか決行するんですか。前回のミッションだってギリギリだったのに。
生活習慣が悪化しているせいで、前回よりも状況はよくありませんよ。
それでもやるしかない。
몸에 있는 많은 적혈구들은 한 지점으로 모이게 되는데요.
無事子孫繁栄を果たせるかは君たちの働きにかかっている。そう、今回君たちに課せられた仕事は勃起だ。
족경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기 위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고
精原細胞だ。
精原細胞、オスの生殖細胞である精子へと成長する細胞。
ちっちゃい、かわいい。
자신이 하는 일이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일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리라 다짐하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소중이를 웅장하게 만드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3、2、1、突入！見ろ、普段は閉じてるはずの海綿体の血管が緩んでいる。
本当だ。
おかしいぞこれ。どうした？海綿体のサイクリック GMP 値が激しく減少しています。
なんだと。
平滑筋の弛緩状態が解除されます。
사실 평소에 폭음과 폭식, 흡연과 스트레스에 시달렸던 몸이기 때문에 이 몸뚱아리의 소중이는 웅장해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ダメだ。あ？逃げない。逃げるわけにはいかない。
하지만 주인공인 족경 적혈구는 포기하지 않고 웅장해지려는 소중이를 가동시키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일하게 되는데요.
俺もやるよ。
え、いいのか。
마침 그때 그들에게 지원군이 도착하게 됩니다.
外部より投与された模様です。
これはまた血管が緩んでる。今なら動ける赤血球は俺に続け。もう一度突入する。
ねえ、僕たち本当にランスちゃんに会えるのかな。今赤血球さんたちが頑張ってくれてる。信じて待ちましょう。
적혈구들은 결국 한 알당 5,000원꼴인 약물의 도움으로 소중이를 웅장하게 만들 수 있었고 본체의 요구에 따라 상하운동을 하며 결국 아이들을 새 생명의 곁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하지만 족경 적혈구는 끝내 절규하게 되는데요.
性行為が全て生殖のためのものとは限らない。
그들이 내보낸 아이들이 도착한 곳은 새 생명이 자라날 아기집이 아닌 티슈 위였기 때문이었죠. 그렇습니다. 이 몸의 주인은 그저 쾌락을 위해 수많은 적혈구들과 생명의 씨앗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헛조치를 했다는 허탈감에 빠진 것도 잠시, 그들은 또다시 무언가와 싸워야만 했는데요. 이번에는 백혈구들이 요도로부터 감염된 병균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淋菌の増殖スピードは我々白血球の貪食の速度をはるかに上回っている。つまり淋病は自然治癒する見込みはない。
이번에도 역시 백혈구들은 승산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하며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모두가 포기했을 바로 그때 항생제가 투여되며 불리했던 전황을 뒤집게 됩니다.
なんだこれは。細胞壁が壊れたか。
ここは引き受けた。お前たちは赤血球を守って奥へ進め。そんなことをしたら隊長は。赤血球たちの仕事を全うさせてやれ。
결국 그들은 주인 하나 잘못 만나 온갖 고생을 다 하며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애니는 우리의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는 코믹 애니입니다. 이 작품은 상당히 사실적인 묘사를 했었기 때문에 코믹이 주된 장르였었지만 우리 몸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웃기 힘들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고쳐주는 계기를 만들어주고자 하는 의도도 찾아볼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 있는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잔혹한 장면들과 이해하기 어려운 전문 용어들 때문에 애니에 몰입하기 힘들었던 단점도 있었습니다. 단순히 우리의 몸에서 일어나는 일들만 보여주었기 때문에 세계관과 설정들이 없어 킬링타임용으로는 볼만하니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일하는 세포 Black 한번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